어, junction 에프이티하고 mass 에프이티의 동작 원리, 그 다음에 전압 전류 특성, 뭐 다른 여러 가지 특성들에 대해서 논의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십 장에서 MOS 에프이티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십이 장에서 비제이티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십삼 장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이 junction 에프이티는 에프이티의 하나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FET 안에는 세 종류가 있어요. 앞에서 우리 십 장에서 배웠던 MOS FET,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트랜지스터죠. 그 다음에 지금 하고자 하는 junction FET, 그 다음에 mass FET. Mass 에프이티는 주 원료가 gallium arsenide입니다. 요거는 gallium arsenide로 만들어지는 그러한 junction F, 그런 에프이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 십삼 장에서 하고자 하는 것은 junction 에프이티하고 바로 F, mass 에프이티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junction 에프이티에 대해서 간단하게 동작 원리를 생각하면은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MOS 에프이티와 이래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junction 에프이티는 N-타입 실리콘 좌우에 위와 아래 또는 뭐 좌우에다가 P타입을 도핑을 합니다. 그래서 이 N-타입 실리콘의 doping rate보다 훨씬 더 높은 doping rate, P plus를 도핑을 하게 되고요. 얘 두 개를 갖다가 게이트라는 전극을 이용을 합니다. 게이트가 되고, 그 다음에 이 N-타입 실리콘의 한 단면이 소스가 되고 또 다른 한쪽에 drain 쪽에 단자가 됩니다. 그래서 소스를 기준점으로 했을 때 게이트의 전압을 가하고 drain의 전압을 가하게 되면은 drain에서 소스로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여기 N-타입 실리콘이니까 전자는 소스에서 drain 쪽으로 움직이겠죠. Electron은. 그러니까 electron이 소스에서 drain으로 움직이니까 전류는 drain에서 소스로 흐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게이트의 전압을 가하지 않으면은 채널이 약간, 채널이, 그러니까 P plus와 N은 피엔 다이오드니까 피엔 다이오드에 약간의 depletion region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약간의 depletion region이 형성이 되어 있지만은 이 depletion region이 형성 안 된 영역이 있기 때문에 drain에서 소스로 전압을 인가하면은 전류가 흐르는 것은 별 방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게이트 전압을 이 P plus하고 N, 그러니까 게이트와 소스 사이는 P 플러스 N 다이오드니까 다이오드니까 게이트 전압을 갖다가 게이트와 소스 사이 걸리는 전압을 낮추게 되면은 이 depletion region이 이렇게 확장을 합니다. 이렇게 확장을 하게 되면은 drain에서 소스로 같은 전압을 인가하더라도 채널 폭이 좁아짐으로 인해서 전류 흐름을 방해하게 돼요. 그래서 더 적은 전류가 흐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게이트에 걸리는 전압에 의해서 이 채널 폭을 갖다가 조절이 가능하고, 극단적으로 게이트 전압이 아주 낮아지면, 즉 pinch off voltage보다 더 낮아지면은 이 depletion region이 전 영역을 걸쳐서 다 depletion region이 돼버려요.
그래서 전체가 depletion region이 영역이 되면은 drain하고 소스의 전압을 인가한다 하더라도 전류는 흐르지 않습니다. 이것이 channel off가 되는 거죠. 컷오프 모드가 되는 거. 그래서 이 junction 에프이티의 주 동작은 뭐냐면 게이트 전압을 인가함으로써 채널 폭을 갖다가 조절하는데 MOS 에프이티도 마찬가지예요. 게이트 전압을 조정해서 채널에 모여있는 전자의 수를 갖다가 조절해서 drain에서 소스 흐르는 전류를 컨트롤 하듯이 여기서 게이트 전압을 조절해서 drain과 소스에 흐르는 전류를 조절하는 측면에서는 같아요. MOS 에프이티나 junction 에프이티나. 그런데 MOS 에프이티는 뭐 depletion region은 나중에 생각하더라도 enhancement 모드인 경우에는 평상시에 채널이 없다가 게이트의 전압을 가함으로 인해서 채널을 형성시켜서 그 채널을 이용하는 것과 반면에 이 junction 에프이티는 원래가 채널이 있었어요. 원래 게이트 전압을 인가하지 않으면은 전류가 흐르는데 게이트 전압을 가함으로 인해서 이 채널을 갖다가 줄여 들어가서 차단하는, 그러니까 하나는 없는 데서 만들어주는 것이 모스면은 junction 에프이티는 있는 데서 없는 쪽으로 움직이는 것이 바로 PN junction 에프이티의 동작 원리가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모스하고 junction 에프이티는 반대로 동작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모스에서는 무조건 채널이 없는 데서 있는 쪽으로 움직이는 거고 junction 에프이티는 있는 쪽에서 없는 쪽으로 움직이는 그러한 동작 원리를 가진 거니까, 그러니까 MOS 에프이티하고 junction 에프이티의 동작 원리는 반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MOS 에프이티에는 threshold voltage 이상 충분히 아무리 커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크면은 전류가 많이 흘러서 문제지 그 크는 데 대해서는 제한은 없는데 반면에 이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채널이 off 시켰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브이지에스가 게이트와 채널 사이, 채널 게이트와 P 플러스와 N 타입이니까 이것이 순방향이 돼버리면, 즉 다시 말해서 built-in voltage 이상이 되면 게이트에서 소스로 전류가 흘러요. 그래서 아이지가 흐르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에프이티의 동작 원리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에프이티의 기본 동작 원리의 첫 번째 순서가 게이트의 전류가 흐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게이트에는 전류가 흐르면 안 되는 거니까 반드시 반드시 우리는 지켜야 될 것이 브이지에스는 이와 같이 N 채널인 경우에는 음의 값을 가져야 된다. 반대로 P 채널일 때는 양을 가져야 된다. P 채널은 N 채널하고 완전히 반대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게이트와 소스, 게이트와 drain은 피엔 다이오드인데 그것이 반드시 역방향 bias가 걸려야만 된다. 그렇게 해야만이 junction 에프이티로서의 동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